오늘은 날씨가 아주 화창합니다. 어저께는 비가 오다 해나다 열두 번도 더 바뀌었는데 오늘은 날씨가 아주 화창한 날씨입니다. 오늘 어, 투어하는 손님이 오늘 저녁에 오시기 때문에 오늘 저녁에 드릴 과일하고 내일 아침 일찍 기차를 타면 아침 식사가 안 되기 때문에 기차에서 먹을 과일과 빵을 사러 시장에 가겠습니다. 오늘은 저하고 와이프하고 장모님하고 같이 갑니다. 우리 오늘은 멋쟁이 장모님하고 같이 갑니다. 빵집에 왔습니다. 내일 아침 기차에서 먹을 빵을 사러 왔습니다. 没有面包了。
先买，先先买点儿子吃的，儿子一个人在家，这个还。
아,
儿子在家。来一个。哦，来一个这个棒棒，棒棒是什么？
아이스크림도 있고 냉장 보관하는 샌드위치도 있습니다.
아침에 빵 만드느라 안에 주방이 많이 분주하네요. 중국에는 이런 오토바이가 많은데 이거는 사실 기름으로 가는 오토바이 아니고요. 전기로 가는 전동 스쿠터입니다. 대부분. 만약에 기름 넣는 오토바이면 정식 원동기 면허도 있어야 되고 헬멧 써야 되고 어, 하지만 이 전동 스쿠터는 헬멧을 안 써도 되고 어, 운전면허가 없어도 됩니다. 여기는 유제품 전용 상점이에요. 어, 요플레나 요구르트, 우유 파는 상점입니다. 어저께 왔던 시장, 오늘은 과일 사러 왔습니다.
要不要这个？
장이시아마. 가을이라 감도 있고요. 이거는 잭플룻인가? 안에 파먹는 거 새콤한 거야. 이거는 용과, 중국말로 고롱고. 이거는 자몽 같은 거 비슷합니다. 올해는 석류가 되게 풍년인 것 같아요. 엄청 크죠, 석류가.
这种的好吃一点。
冰糖心的吧，冰糖心。
三麦不。
이거는 아보카도인데 십 원에 다섯 개네요. 저 앞에 우리 집 아파트가 보입니다. 지금 우리 집 앞으로 지하철 공사 때문에 좀 어수선합니다. 한 일 년 반 지나면 개통할 것 같아요.